저희 마이분은 이제 라이프스타일 편집 매장이고요. 2012년 7월에 오픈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주스바나 코스메틱, 소품들까지 해서 한 공간에서 쇼핑을 하고 가실 수 있는 편집 매장이라고 보시면 돼요. 우리는 다른 편집 매장에 입점되어 있지 않은 생로랑이든지 맥퀸이 입점되어 있고요. 매 시즌별로 디올이나 몽클레어 같은 브랜드들을 런칭해서 팝업 스토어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셀럽이나 이렇게 유명한 디자이너들과 같이 콜라보레이션도 진행하고 있습니다.
저희 쿤 매장은 2001년도부터 multi-shop의 개념이 없을 때부터 select shop을 운영을 해왔고요. 그래서 지금까지 기존 고객층분들이 굉장히 사랑을 많이 해주는 select shop인데요. 저희 매장의 가장 큰 특징이라면은 지금 요즘은 워낙 select shop이 많이 생겨서 브랜드들이 굉장히 겹쳐요. 그래서 미주 유럽이라거나 그런 서구 유럽 이쪽에 있는 브랜드들은 사실은 고객님들이 저희보다 더 많이 할 때도 많아서 요즘 관심을 많이 받고 있고, 새롭게 대두되는 아시아의 그런 브랜드들도 새롭게 찾아서 incubating하고 같은 브랜드더라도 굉장히 독특한 select를 하는 샵입니다.